아트인포의 슬기로운 예술생활 오디션 정보. FCENM 아이돌 그룹 모집. FCENM에서 공개 오디션을 진행합니다. 지원기간, 지원 대상, 모집 분야, 지원 방법, 필수 기재사항, 영상 첨부, 진행 방식. 1차 영상 오디션, 2차 대면 오디션. 2차 대면 오디션 장소, 문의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FCENM 신인개발팀. 자세한 사항은 DPS 컴퍼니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더 많은 정보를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